신랑 손호빈 군과 신부 김진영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열렬히 사랑했던 남자와 여자는 결혼에 골인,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는 무슨
며느리는 시집가면 하인이야.
그 어떤 천재학자가 와도 절대 못 푼다는 대한민국 고부 갈등.
니네들 엄마가 나와도 애 안고 가는데 둘이서 딸랑딸랑딸랑 거리고 가고. 너 아들 맞아?
그 속에서 고부 갈등 포기자 고포자가 된 남편.
나는 이상한 여자와 결혼했다.
이보다 복잡하고 이보다 첨예할 수 없다는 고부관계를 추적한 핵사이다 보고서. 알고 보면 이렇다. 대한민국에서 이혼율이 대폭 상승한다는 명절 시즌을 앞두고 신바람이 난 며느리 진영씨, 웬일인가 싶었더니.
그러니까 제가 시어머니랑 한바탕 한바람에 명절을 가고 싶지 않았어요. 그래서 추석 때 안 갔어요. 완벽한 추석을 보냈죠.
하지만 시어머니의 상황은 정반대.
동네 아줌마들이 왜 손주 안 와요? 어째요 저째. 아유 걔네들 오다가 사고 났어요. 사고 나서 오란 얘기 안 해요.
이 고부간 갈등 시작은 이랬다.
혜진이가 한 오 개월 돼서부터 시어머니가 혜진이를 그 할머니 댁에 데리고 간다고 데려가서 데리고 있고 그랬는데, 그러면 어김없이 내가 입혀놓은 옷을 바꿔놓는다? 근데 이게 되게 신경전이 된 거야.
근데 결정적으로는 뭐였냐면 그 할아버지 제사에 와서 응? 뭐라는 줄 알아? 우리 이사 갈 건데. 호원아, 호원아가 뭐야? 그래서 고모도 다 놀래갖고. 아니 호원아가 뭐야? 거기 호원아가 시동생 보고.
번번이 며느리를 무시하는 것 같은 시어머니와 시댁 식구를 얕보는 것 같은 며느리.
우리는 협상을 시작했다.
난 너랑 나랑 안 섞여도 나는 혜준이만 보면 돼.
저는 그게 싫다고요. 제가 싫으면 제 아들 못 본다고요.
그래 알았다. 됐다.
하지만 갈등은 풀려 할수록 더욱 심각해지고 그러던 어느 날.
돌아가셨어?
어, 우리 할아버지 돌아가셨대.
어떻게 오늘 내려가야지?
아내 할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부고. 그런데 오늘 남편의 가족이 모이기로 한 날이었으니.
예. 아니 뭐 그 아니 뭐
어땠어? 캔슬 된 거야 제대로?
응.
이 과정에서 우유부단하게 처신하는 남편.
금방 나오려고 했다.
할아버지 장례식장으로 출발해야 할 시간에 눈치 보느라 우두커니 앉아있더니 결국 늦은 밤이 돼버리고.
그 시간에 가서 그러고 밥 먹고 오기가 좀 어렵더라고.
아 됐어. 이제 다음은 없어. 끝이야.
아 고모들하고 다 계속 막 짬뽕을 시켜먹는데 어떡해.
짬뽕이 그게 뭐? 그 내가 이해해줘야 돼? 그 짬뽕을?
그거 뭐 이해 못하냐?
어, 못했어.
야, 진짜 대단하다.
뭐가 돼? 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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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?
뭐가만 열 번 외치면 뭐가 해결되나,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이토록 피 터지게 아웅다웅해야 하는지 며느리도 몰라, 시어머니도 몰라, 아들도 몰라.
서방 군대 보내놓고 노래가 나오나?
며느리의 덕목은 순종과 헌신으로 그려온 그동안의 영화들과는 달리
시동생한테 존댓말 쓰게 하는 것도 진짜 다 바꿔 갈아치워야 돼. 내가 다 바꿀 거야.
뿌리 깊은 관습에 용기 있게 반기를 들며 공감대를 산 작품. 네 맘이 내 맘 같고 내 맘이 네 맘 같았던 공감 포인트. 알고 보면 이렇다. 다큐멘터리 레즈로 주목받았던 선호빈 감독의 영화.
제가 별칭을 에밀레 다큐라고 붙였는데 제가 좌우를 갈아 넣으면 멋진 다큐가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.
이 작품은 사실 감독의 진짜 아내와 어머니가 겪은 백 퍼센트 실제 상황으로
아주 전형적인 고부 갈등입니다 그러더라고요.
무려 삼 년 이 개월이란 시간 동안 그의 가족이 겪은 고부 갈등의 실체를 낱낱이 보여줬으니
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독립영화판 사랑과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쉽게 보여줄 수 없는 사생활을 공개한 결단이 대단하다 싶었지만 사실
네가 싫으면 네 아들 못 본다? 분명히 녹음했지? 분명히 녹음했지?
이게 상황이 벌어져.
고부간에 서로 말이 다른 상황을 제대로 확인하고자 증거 수집용으로 시작됐다는 웃픈 이야기. 며느리라는 제도적 용어가 제도를 벗어난 B급이란 단어와 만났을 때 느껴지는 가벼움이 좋았다는 감독. 그 자유로움 속에서 이 갈등의 원인을 꿰뚫었으니
사실은 왜 그 집에서 밥을 먹는 사람이 손발 다 움직일 수 있는 어른 넷이 모여있는데 나랑 어머니만 그걸 네가 했니 내가 했니 그러고 싸우고 있어야 돼. 엄청 우스운 일이야 사실은.
그 덕에 수많은 며느리가 말 못하고 끙끙 앓는 A급보다 할 말하는 B급 며느리가 되고 싶다 자처. 무엇보다 공감을 샀던 건 고부간에 끝나지 않는 신경전.
진짜 이건 기싸움하는 거야 나랑.
이런 거는 무슨 뭐 B급 며느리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F급이라 그래. 뭐 B급이나 돼?
겪어보지 않았음 말을 하지 말라 할 만큼 현실적 에피소드가 눈물샘을 자극하고 거기에 영화 속에서 못다한 이야기인 책으로 펴내 고부 갈등을 공론화시키며 상영이 끝난 뒤에도 재상영 요청이 쇄도한다니 이 시대의 고부관계를 대변하는 작품인 것만은 분명하다 하겠다.
진짜 왜 그렇게 나 싫어하는 거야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?
찬바람 쌩쌩 불던 이 고부 사이엔 또 무슨 바람이 분 걸까? 풍성한 음식들 앞에 두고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 명절 보내지 마시고
얘는 A급이야. <laughs> B급이 아니야. <laughs> 진영이도 이제 A급 되겠지. A-급이야. 몰라 지금은.
A급이면 어떻고 B급, F급이면 어떠리. 모든 며느리가 행복한 명절 보낼 수 있길 바라며 소환해본 영화. 알고 보면 이렇다.